우리 고1 능률 교과서 4과의 4번부터 들어갈게요. 우리 저번 시간에 <clears throat> 뭐 했습니까? 그 인도에 가서 집 지어주는 거 그거 했었습니다. 아, 나 앞부분은 좀 들어서 대충 얘기 알겠죠? 나머지 이따 드립시다. 자, 갑시다. As I look back on this trip. 자, look back on 하면은 되돌아보다 이런 표현이죠. 오케이?
네.
이제 뭐 되돌아보다 reflect on 이러면 내가 이 여행을 돌아봤을 때, 이 여행이라는 건 집 지어주는 거였죠. 자, I find it amazing 이렇게 됩니다. 자, it은 무슨 목적어예요?
간접 목적.
가목적어.
가목적.
네, that 이하가 진목적어. 오케이, 좋습니다. 틀리면 어때요? 괜찮아요. 자, 칠판 봐봐. 가주어 진주어는 왜 쓴다 그랬지? 주어가 길어서 뒤로 넘기고 그 원래 자리에 it을 쓰는 게 가주어 진주어 맞지? 가목적어는 그럼 왜 쓰겠어? 목적어가 길어서 이 자리에다 그냥 가짜 it을 써주고 얘를 진짜 목적어를 뒤로 넘겨주는 게 가목진목 구문이에요.
이어서.
그래서 이 패턴을 잘 기억하세요. 그럼 봐봐. That부터 So many different people came together to build a house for a family they'd never met. 이게 다 진목적어예요. 이해되셨죠? 너무 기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상하잖아. 그래서 얘만 딸랑 뒤로 남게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쓴 거다. 그럼 해석해 봅시다. 내가 이 여행을 뒤돌아봤을 때 나는 놀랍다고 생각했다. 자, find는 찾다지만 어떤 사실을 알아내다, 생각하다 이런 뜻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뭘 생각했냐면 놀랍다고 생각했는데 so many different people, 너무 많은 다른 사람들이 came together, 함께 왔어요. 뭐 하려고? 뭐 하기 위하여? 집을 지어주기 위해서. for family, 가족을 위한. 근데 가족은 가족인데 어떤 가족이니 얘들아? They had never met. 자, 얘는 지금 they had가 줄어든 거죠. had.
영상 다 했어요.
그래서 과거 완료예요. 그들이 결코 만나보지 못한 가족을 위해서 집을 지어주러 왔다라는 게 참 놀랍다고 생각했습니다. 채점.
아니, 아니요.
<laughs> 그들이 결코 만나보지 못했던 가족. 봐봐. 그들이 결코 그 가족을 못 만난 거는 현재까지 이어져 과거에서 끝났어.
끝났어요.
그치? 왜냐면 지금 만나본 거니까. 그래서 과거에서부터 과거까지만 나타낼 때는 had pp를 쓰게 되어 있죠. 왜 과거 완료를 썼는지 내용을 잘 기억합니다. 제가 이 영상 다 찍으면 쫙 정리해서 다 보내드릴게요. 능률 3, 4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학교에서 이렇게 쉬는 시간, 아니, 쉬는 시간에 공부할 리가 없지만 자습 시간 주지 않아요? 고등학생이니까? 안 주나?
시험 일주일 전에 진도 다 나갔을 때 줘요.
그래, 그쵸. 예. 그럴 때 이렇게 보고 그러면 되죠.
네, 핸드폰을 껐는데.
핸드폰을 걷어요?
저희 안 받아요.
핸드폰 왜 걷어? 안 좋은 학교네.
그러니까요.
자, many of us, 많은 우리들에게, 많은 우리에게 this is the first time we ever built a house. 자, 첫 번째였다. 우리가, 자, 여기선 지금 얘도 다시 또 뭐가 줄어든 거라고 얘들아?
We would had.
Had. Had pp. 다시 또 무슨 완료? 과거 완료.
제가 오늘 되는 게 없네요.
뭐가 없다고요?
되는 게 없어요.
아유, 뭐 살다 보면 그런 날도 있죠. 자, 많은 우리들에게 첫 번째였다. 그건 첫 번째였다. 뭐가? 우리가 집을 지어봤던 건 첫 번째였다. 이해됐죠? 집을 지금까지 짓고 있냐? 집 짓던 건 끝났잖아, 과거에. 그러니까 다시 과거 완료라고. 이해했어? 그 일은 힘들었어요. The work was hard, but not one person ever stopped. 멈추지 않았습니다. 뭐를 멈추지 않았어요? Smiling을 또는 멈추지 않고 불평하지도 않았습니다. 미소를 멈추거나 불평하지도 않았습니다. Not one person이니까 단 한 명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해됐어요? 자, I'm thankful for 하면 자, be thankful for 뭐뭐에 감사하다 이런 표현이죠. 자, be thankful for 이렇게 외우시고요. 자, 나는 the friendship 우정에 감사합니다. 어떤 우정? I 이번에는 have죠?
Have made. 이번엔 현재 완료야. 왜냐면 내가 만들었던 우정이죠. 내가 만든 그 우정이 과거에 끝났어? 지금까지 이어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현재 완료. 이해됐어요? Through this trip. 이 여행을 통하여. 이 여행을 통하여 내가 만들었던 우정에 감사합니다. In addition. In addition이 뭐야?
게다가.
그쵸. 게다가 드디어 하나 맞췄습니다.
예.
게다가 I learned so much. 나는 너무 많은 걸 배웠어요. From the other volunteers. 누구로부터? 다른 자원봉사자들로부터 많은 걸 배우게 됐습니다. 자, 내가 the가 붙으면은 the other는 뭐라 그랬어? 나 뺀 나머지 모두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다른 모든 자원봉사자들 이런 뜻이에요. 그냥 other가 아니고 the other다. 그냥 other는 다른 몇몇이고요. The other 하면 나 빼고 나머지 다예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the other를 쓰고 있다. 나는 너무 많은 걸 배웠어요. 다른 자원봉사자들로부터. 다른 자원봉사자들, 그 다음에 그 마을 주민들, community members, 그리고 이 가족, 우리가 도와줬던 이 가족으로부터 많은 걸 배우게 됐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쓰고 이거는? 효민아, 농담이야. 잘한 거야.
이거 숙제예요? 아니면 대충 하는 거예요?
지금 하라고요.
네.
자, I thought 접속사 that이 생략됐어요. 나는 생각했다. I was there to give. 주기 위하여. 난 처음에 가기 전엔 내가 뭔가를 해주기 위해서 갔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이해되세요? I was there to give. 주기 위해서 갔었어. 그러나 I received. 그러나 나는 받았다. So much more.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받았다. In return. 보답으로. 오케이?
그러니까 도와주러 갔다고 생각했지만 많은 걸, 훨씬 더 많은 걸 배워왔다. 이런 말이에요. This experience, 이 경험은 has inspired me. 자, 현재 완료죠? 현재 과거부터 지금까지요. 내가 뭐하게 영감을 주었다. Inspired, 영감을 주다. 단어 밑에 다 외우셔야죠. 이 경험은 영감을 주었다. 영감을 주었다. 내가 continue, 계속하게. 뭐 하는 걸? 다른 사람들을 위해 집 짓는 걸. 이해됐어요? I hope, 희망합니다. 나는 희망합니다. 다시 또 that이 생략되어 있죠? It will also encourage. 그것은 또한 장려하기를, encourage, 장려하다. 내 친구들과 가족들이 help out, 도와주기를 in the future, 미래. 이해됐어요? 오케이.
네.
자, encourage 무슨 뜻이라고 정하나? 격려하다, 그치? 격려하다는 사역동사예요, 지각동사예요?
사역.
아무것도 아니죠. 자, 왜 내가 계속 이거 지금 오형식을 체크하는데 봐봐, 원칙적으로 이 자리는 반드시 뭐 해야 돼? to부정사여야 돼요. 오케이? 그런데 사역동사는 세 가지가 있네. make, have, let 이렇게 세 가지는 이 자리가 동사의 원형인 특이한 애들이죠.
랩.
help는 우리가 준사역 동사라 그래서 하나밖에 없어요. help는 여기가 원형이나 to 둘 중에 하나를 쓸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보고 듣고 느끼는 애들을 우리가 지각 동사라고 배웠는데 걔네들은 이 자리가 원형이나 ing였어요.
각.
오케이? 그러면 사역 make, have, let, 준사역 help, 보고 듣고 느끼는 지각동사를 뺀 나머지 모두는 이 자리가 뭐가 돼야 돼? to부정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영작하실 때 문법 이게 고를 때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워낙 많이 제가 필기해드려가지고.
음.
자, although가 뭐였어요? 비록 뭐뭐일지라도죠. 비록 2주가 may not seem like, seem like 뭐뭐처럼 보이다. 자, 비록 2주라는 시간은 긴 시간처럼 보이지는 않았지만 I had a chance. 나는 뭘 가졌어? Chance.
기회.
기회를 가지게 됐습니다. 어떤 기회? 어떤 기회? 새 친구를 만들고 learn about a different culture. 다른 문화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do something. 무언가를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세 개 병렬. 병렬 체크가 중요하죠, 영어에서. 자, 다시 해석할게요. 2주는 오랜 오랜 시간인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을지라도 나는 기회를 가졌는데 새 친구를 만들 기회. 그리고 다른 문화에 대해서 배울 기회. 맞죠? 그리고 커마 커마는 내가 원래 없는 거 삽입한 거죠. 가장 중요하게도 만드는 무언가, 즉 다른 사람의 삶을 더 좋게, 다른 사람의 삶을 더 좋게 만들어준 무언가를 할 기회. 이 세 가지를 가지게 되었다. 이해됐어요? 네, 좋습니다. 정리 정리. 필기 필기 잘하시고. 아, 좀 잘해. 뒤에서 이거 보고 싶죠. 빨간 줄. 자, 필기하셨죠? 자, I'm so glad that, so that 구문이에요.
이렇게 하지 맙시다. 그냥 나는 너무 기뻤다. that 이하 해서 나는 너무 기뻤다. 이 가족이 지금 가지게 돼서 안전한 장소를. 맞죠? 이렇게 되죠? where는 관계 대명사야, 부사야?
4.
부사죠. 그쵸? 야, 헷갈리면 안 돼. 관계 대명사는 사람일 때 쓰는 who, 사물일 때 쓰는 which 둘 다 쓸 수 있는 that이죠. 관계 부사는 시간, when, 장소, why, how란 말이야. 그치? 맞아? 관계 대명사는 뒤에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한 문장이 오게 되죠. 관계 대명사가 하나를 뺏어갔어. 주어나 목적어를. 관계 부사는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된다고요. 이거 되게 간단하게 이 정도만이라도 생각해 주세요. 그러면 나는 너무 기뻤는데 이 가족이 안전한 장소를 지금 가지게 돼서 기뻤다. 그들이 그들의 머리를 눕힐 수 있는 안전한 장소. 이해됐어요?
네.
얘는 뭐예요? 얘 뭐예요? 조심해야 돼, 얘들아. lie는 눕다예요. lay는 눕히다예요. 아까 앞에서 맨 앞에서 lay 나오지 않았냐? 안 나왔나? 안 나왔지? 자, 그래서 얘가 별표예요. 그들이 그들의 머리를 눕힐 수 있는 안전한 장소를 가지고 있다는 게 기뻤다. I believe, 나는 믿습니다. 난 뭘 믿어요? Everyone deserve a decent home. 모든 사람은, 자, everyone은 단수야, 복수야? 단수잖아. every는 단수 취급이죠? 맞아, 아니야? 맞죠?
맞아요.
단수니까 이렇게 동사에 s 붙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deserve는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뭐뭐 할 자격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A decent home, 제대로 된 집에 살 자격이 있다라고 믿습니다. 부자들만 좋은 집에 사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은 그렇게 제대로 갖춰진 집에 살 자격이 있다 라고 믿습니다.
자, right now, 지금 당장이죠? 지금, 바로 지금. There are still many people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많은 사람이 여전히 있습니다. Without a place, 장소가 없는. 살 장소가 없는. 이해되셨습니까? They are the reason why. 그것들은 이유입니다. 다시 얘는 관계 부사. 보통 사람들이 나와 같은 보통 사람들이 원하는 이유입니다. 뭘 원해? Go out there. 거기 가서 help, 돕는 것을. Put a, 이게 이번 거 중요한 단어죠? 중요 표현이죠? 제목이네, 제목. 그들의 머리 위에 지붕을 놓아주는 것을 도와주는. 이해됐습니까? 알았어, 잠깐만. 씨, 어디 언니 오빠들 공부하는데 씨 중일 새끼가 떠들어. 그제? 환우야, 뒤통수 한 대 빡 때려. 이해됐습니까?
네.
끝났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4과 본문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